달콤한 총각, 오늘은 뭐해?
오늘은 뭐해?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무엇이냐? 자, 요 배합토예요. 요거. 자, 요건데 그 달총이가 금요일날 실방을 하면서 이 쪼꼬미들, 자, 요런 작은 것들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작은 거를 살도 안 빼고 <clears throat> 이렇게 키웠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리고 성장세를 이렇게 더디게 하면서 어떻게 이 정도까지 관리가 됐는지가 되게 많이 궁금하실 건데, 그래서 오늘 요 배합토에 대해서 어떻게 흙을 썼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 여기서 빠진 거는 지금 그 달총이네 매장에 저곡토가 있는 줄 알았더니 저곡토가 없어 가지고, 저곡토만 빠졌어요, 여기서. 자, 저곡토만 여기 한 삽이 이렇게 딱 들어가면 돼요. 여기 한 삽이. 자, 보시면 마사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세 삽을 넣었고요. 이게 산야초 두 삽, 상토 두 삽. 자, 그리고 토양살충제 요만큼. 자, 요만큼 여기가 토양살충제. 자, 요렇게 요거에다가 저곡토만 딱 한 삽이 더 들어가면 돼요. 자, 여기 비율에서, 자, 그러면 3, 2, 2, 그 다음에 1, 1 요렇게 딱. 요거는 토양살충제는 한 스푼, 네, 요렇게 딱 넣으시면 돼요. 자, 토양살충제 같은 경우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요렇게 해가지고 버무려서, 자, 관리가 또 중요해요. 요거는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데, 물을 주는 용도가 아니라, 자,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달총이가 이거를 광고를 계속, 이거 링크를 계속 올려드리죠. 침투 정균. 자, 달총이가 계속 이거는 안 떨어뜨리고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노란색을 쓰시죠. 예, 달총이는 파란색인데, 달총이는, 예, 파란색을 쓰죠. 예, 요게 잘 못 구해가지고 달총이가 처음 했을 때는 잘 못 구했어요. 그래서 달총이가 이거 구입할 때는 엄청나게, 예, 많이 구매를 했어요. 자, 보시면 21년도죠. 21년도. 자, 21년도. 21년도에 이거를 대량으로 달총이가 가지고 와가지고 이게 썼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도 달총이는 이 파란색, 예, 파란색 병이에요. 파란색 병. 예, 그래서 요거를 아직도 쓰고 있는데, 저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 요거를 지금 요렇게 해서 배합을 하잖아요. 예, 배합을 하시고 토양살충제를 요렇게 한 스푼 딱 넣으시고, 요 비율이에요, 딱. 자, 이게 지금 뭘로 이렇게 했냐면은, 여러분들 쓰시는 요거, 요 삽 있죠, 요 삽. 자, 요거 삽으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를 넣냐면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거 비율만 아시면 돼요. 자, 이걸로 쓰시든 이걸로 쓰시든 똑같은데, 그러면은 양을 이 토양살충제 양 넣는 게 조금 애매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고, 여기 있는 거, 자, 마사 3개, 산야초 2개, 상토 2개, 요게 여기에 저곡토 한 삽, 요거까지 해서 딱 끝이에요. 더 이상 넣는 거 없어요. 지렁이 분변토, 훈탄이니 뭐니 이런 거 안 넣습니다. 자, 뭐 계피가루니 뭐니 이런 거 안 넣어요. 자, 아무것도 안 넣어요. 자, 요 상태가 끝이에요. 그리고 물 주는 거를 달총이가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 물을 어떻게 주는 건지. 자, 물 주실 때는 이 아이를 꼭 쓰셔야 돼요. 자, 물 주실 때 이 침투정균을 꼭 쓰셔가지고, 이거 얼마 안 해요. 이거 한 병에 지금 뭐 그 회원 가입이 돼 계신 분들, 그 농촌에서 이제 협회에 이제 가입이 되신 분들은 좀 저렴할 건데, 일반 분들은 쿠팡에서 9,000원이면 구매를 하세요. 달총이가 이거 링크를 걸어드리죠. 예, 그러니까 저거 쓰시면 되고, 이 그 20리터 말통으로 요거 그 몇 방울만 넣으면 되기 때문에 이거 엄청나게 오래 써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를 배합토를 요거를 써가지고 다육이를 식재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부터 다지는 거예요. 근데 물은 동일하게 주시면 돼요. 어떻게 주냐면은 침투정균을 타서 이 아이를 살균, 이 얘가 기본적으로 살균을 같이 해줘요. <clears throat> 그래서 물 줄 때마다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얘네들이 물 주는 텀이 조금 길어요. 대신 얘네들은. 자, 열흘에서 15일 간격을 여러분들이 맞추셔가지고 그 간격마다 주는데, 흠뻑 주는 게 아닙니다. 흠뻑 주는 게 아니고, 이 약 칠 때 쓰는 요게 뭐냐면은 이 침투정균 자체가 성분이 한 방울만 떨어져도 이파리에 그냥 쫙 퍼져요. 이 성분 자체가 그래요. 예, 그래서 적은 양으로 효과를 되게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 줄 때도 요거를 쓰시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 아이들 큐티클층 이런 것들 다 제거해 주고요. 이런 거 약한 이런 거 안 남게끔 다 얘네들이 코팅막을 형성을 해줘요. 그래서 균으로부터 방어를 많이 해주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름에 물을 굶기거나 이러면은 아이들 깍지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자주 주는데 이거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 코팅 효과를 극대화를 시키는 거예요. 자, 근데 사이즈가 일단은 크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물을 흠뻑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한 번씩 그냥 쑥 훑고 지나가듯이 이렇게만 딱 주시면 이 아이들이 물을 최대한 많이 빨아먹고 다 젖어요.
자, 그 얘기인 즉슨 흙을 전체적으로 다 안 적시고 요 위에만 살포시 적게끔만 줘도 이 아이가 다육이가 물을 충분히 빨아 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시는데 날짜는 달총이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딱 정해진 날짜에 따박따박 주셔야 돼요. 열흘을 정했으면 열흘, 보름을 정했으면 보름 간격으로 따박따박 주시면서 요 아이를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햇볕은 당연히 잘 드는 데 두면 더 좋겠죠. 자, 그리고 토양 살충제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거 절대 광고 아니에요. 여기 침투정균 회사에서 돈을 받은 것도 아니고요. 이 카운타, 예, 이거 파만농에서 나오는데 여기서도 단 이거, 하다못해 이거 계량컵 티스푼 하나도 그냥 공짜로 받은 거 없어요. 달총이는 그냥 달총이가 써보고 좋으니까 안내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 이 카운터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알아요. 이게 지금 요렇게 각종 해충들을 다 박멸을 해줘요. 토양에 서식하는 아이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다육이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2년에서 3년 정도, 예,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묵으면 묵을수록 다육이는 뭐에 약하다? 뿌리 혹선충에 약해요. 뿌리 혹선충에 약하기 때문에 그거를 가장 많이 잡아주는 게, 각종 뿌리 혹선충을 잡아주는 게 카운타가 1번이에요. 달총이가 보니까 보면은 여기에 나와요. 뿌리 혹선충, 그러니까 뿌리파리 뭐 이런 것들 있죠. 그 포트 안에다가 알 까놓고 막 이러는 벌레들, 그런 것들 다 잡아줘요, 얘가. 그래서 이거를 필히 쓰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 같은 경우는 6개월밖에 안 가요. 효능이 6개월밖에 안 간다고 달총이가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6개월이 지나면 이렇게 떠가지고 티스푼으로 떠서 이렇게 위에다가 그냥 뿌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뿌려주시면 여러분들이 샤워기로 물 주지 말라고 달총이가 말씀드리는 게 뭐 때문에 그러냐면, 미스트를 쓰시면은 얘네들이 이 가루 알갱이들이 잘 안 튀어요. 미스트. 자, 여러분들이 미스트 샤워기를 달총이가 쓰라고 <clears throat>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물 나오는 양은 똑같아요. 여러분들 기분 탓이에요. 달총이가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기분 탓이에요. 미스트로 하나, 그냥 샤워기로 하나. 내가 달총이가 요거를 <laughs> 설명을 좀 보여드릴게요. 달총이는 요게 지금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걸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보면은 지금 샤워로 돼 있어요. 샤워로. 이렇게 보시면 직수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걸 틀면은 이렇게 나와요. 이게 보시면은 물량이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잖아요. 자, 그럼 미스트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거를. 자, 요거를 미스트로, 아이고, 한 손으로 하려니까 조금 어렵네요. 잠시만요. 아이고, 요거를 자, 그리고 여는 건 똑같아요. 여기 버튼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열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크게 많이 차이가 안 나요. 여러분들 그냥 기분 탓이에요. 이게 나오는 양은 거의 비슷해요. 왜? 똑같은 양으로 나오는데 분사되는, 저게 속도만 다른 것 뿐이에요. 자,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확실히 미스트하고 나오는 게 다르겠죠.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이렇게 쌓여요. 보세요. 예. 이렇게나 나오는데 물이 양이 적다고요? 절대 안 적어요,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미스트로 주면은 이 아이들이, 이 알갱이들 여기다가 카운터 같은 거를 이렇게 뿌려놨을 때 안 날라가요. 예. 그래서 달총이네는 미스트로 줘야, 왜 미스트로 주라 그러냐면 미스트로 줘야 여 밑에까지 물을 채우는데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쑥 주고 나면은 어느 정도 수분기를 먹잖아요, 흙이. 그 다음에 물을 한 번 더 주는 거예요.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물을 이 아이들 한 번 줄 때 제대로 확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스트 기능이 있는 샤워기를 쓰시라고 달총이가 말씀드리는 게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카운타라는 거, 토양 살충제는 달총이는 무조건 이 카운타 말고는 안 써요. 여러분들이 카운트 토양 살충제를 보시면 대부분 한 칸, 많으면 한 칸 반, 요 정도밖에 없어요. 이거는 자그마치 세 칸에 달하는 해충들을 다 잡아줘요. 그만큼 좀 이게 단점이라고 하면은 달총이가 말씀드렸죠. 냄새가, 가스 냄새가 좀 많이 나요. 가스 냄새 나지. 도시가스 냄새처럼 이렇게 나요. 그게 단점인 거지. 요즘에는 냄새 안 나는 것도 나왔는데 대신 냄새가 안 나는 대신 잡아주는 게 적어요. 그리고 이 카운터를 쓰면은 여러분들 날파리 여름에 잘 못 봐요. 구경 잘 못해요. 예. 달총에는 날파리 이거 지금 다른 데 가면 이거 노란 거 이거 나비 모양으로 돼 있는 그거 끈끈이 같은 거 다 붙여놓잖아요. 달총에는 그런 게 필요가 없어요. 이거 쓰거든요. 예. 물 한번 줄 때마다 냄새가 이렇게 폴폴 올라오기 때문에 날파리들이 안 날라다녀요. 자, 그리고 침투정균 꼭 쓰시고요. 자, 달구는 거는 달총이가 말씀드렸어요. 물 주는 건 똑같이 주되 6개월 지나면 토양살충제는 다시 살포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게 녹는데 6개월 걸려요. 자, 그리고 마감프 K. 자, 마감프 K가 있으면은 요 12cm 기준으로 대립으로 5알, 4알, 4알 정도만 꽂아주셔도 돼요. 자, 십자가 모양으로 4군데, 하나, 둘, 셋, 4군데 이렇게 그냥 핀셋으로 그냥 꽂아주시면 끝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아이들이 살도 안 빼고 살도 똥똥하게 올라오면서 다져지면서 사이즈는 안 키우고, 왜? 물 먹는 양이 한정이 돼 있거든요.
예. 여름에 장마철에 이 아이들 이렇게 뭐 대단하게 물 먹고 이럴 것 같지만 절대 안 그래요. 자, 배합토는 딱 말씀드렸어요. 마사 3삽, 산야초 2삽, 상토 2삽에 요거, 그리고 저곡토 1삽, 그리고 토양살충제 1스푼 요렇게 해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달총이는 그렇게 해서 요렇게 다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다진 거니까 여러분들 그거 참고하시고, 토양살충제, 그리고 침투정균, 그리고 칼키산. 달총이 돈 10원도 안 받았고요. 협찬도 안 받았어요. 그냥 써보고 좋으니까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반응이 좀 빨라요. 칼키산이 다른 것보다 좀 반응이 빨라서 여러분들 소개를 시켜드렸던 거고, 예, 카운타는 달총이가 계속 쓰고 있어서, 예, 날파리나 이런 것들 잘 안 꼬여서 요거를 더 쓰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여기는 뭐 가스 쓸 일이 없으니까 하우스기 때문에, 예, 그래서 사용하고 있고, 침투정균은 약흔이 안 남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약을 쓰실 때 베노밀 제일 많이 쓰시잖아요. 그러면 허옇게 그냥 이게 점점점점 예, 돼가지고 이쁜 다육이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침투정균을 쓰시면 광택까지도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얘네들 올라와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가지고 요 다육이들 좀 잘 달구면서 쓰는 방법 오늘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일단 달총이도 요거를 하는데 이렇게 지금 작은 사이즈 이렇게 만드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예, 화분만 작게 쓰면은 작게 크겠지 이러겠지만은 영양분이 받쳐주면서 이 아이를 작게 키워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나옵니다. 자, 동글동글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달총이가 이렇게 출시하기 전에, 자, 9월, 10월 이렇게 해가지고 9월, 10월, 9월, 10월 해서 이렇게 준비된 것들, 자, 요거 노숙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이제 해드리는 거예요. 자, 오는 비 다 맞고 다 했어요. 그래서 조금 표면이 조금 거칠어 보이는 느낌이 있기는 해도 지금 뭐 또 이제 상 안에서 이제 침투정균 쓰고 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잘 쓰시면 됩니다. 자, 배합토 요거 잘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웬만한 건 다 있을 거예요. 간단하죠. 마사 3컵에 산야초는 집에 다 있잖아요. 상토도 다 있고, 저곡토만 없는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저곡토는 소량 포장 1kg 포장도 다 판매를 해요. 그러니까 한 삽. 그리고 토양살충제는 여러분들 계속 쓰셔야 되는 거니까, 예, 뭐 요런 거는 한 포대에 뭐 그 10,000원도 안 해요. 이거 지금 요거 포대로 한 포대에 가시면은 여러분들 10,000원도 안 하니까 이거 하나 사다가 잘 밀봉해 가지고 습기 안 차게 놓고 이렇게 쓰시면 되고, 침투정균은 9,000원 정도면 쿠팡에서 판매를 합니다. 자, 그리고 칼키산 같은 경우는 28,000원짜리 제일 싼 것 달총이가 링크를 해드렸으니까 거기서 그냥 구매를 하시면 돼요. 다른 데서 잘못 구매하면 4만원, 3만원대, 4만원대 이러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자, 정보를 달총이가 많이 드리고 싶은데 맹목적으로 달총이가 말씀드리는 거는 맹신하시는 분들이 꼭 나와요. 그러면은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무조건 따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못 드리기 때문에 달총이가 될 수 있으면 이런 정보들 여기서만 적용이 될 수 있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이런 것들은 달총이가 그래서 영상을 잘 안 찍는 거예요. 자, 그래도 요 배합을 해서 요거를 완성을 시켜 놓은 거니까 요것도 지금 성공적으로 이렇게 잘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를 해가지고 키우시는 분들 한번 이쁘게 잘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